미래를 열어가는 혁신 기술과 신제품 대공개. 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 미국 라스베가스에서는 매년 많은 관심과 주목을 받고 있는 세계 최대의 IT 가전 전시회 CES 2025로 인산인해를 이루고 있는데요. 오늘은 CES 2025에 소개된 혁신 기술과 제품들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번 CES는 연결성과 지속 가능성을 핵심 테마로 삶의 질을 높이는 기술들이 주목받았습니다. AI, 헬스케어, 자율주행 등으로 구성된 각 카테고리별로 발표된 혁신적인 기술과 제품들을 살펴보며 우리의 미래가 어떻게 변화할지 함께 탐구해보겠습니다. 1. 인공지능 AI 및 로보틱스. 삼성의 홈 AI 시스템. AI로 연결된 모든 가전이 사용자 라이프 스타일에 맞춰 조정됩니다. 예를 들어 출근 준비를 할 때 커피를 내리고 집안 온도를 자동으로 조절하는 기능을 제공합니다. 유카이 엔지니어링의 미루미. 어린이와 교감하며 학습을 도와주는 AI 로봇으로 정서적 안정과 학습 능력 향상에 도움을 줍니다. 쿠킨봇. AI 기반 주방 보조 로봇으로 사용자가 입력한 식재료에 따라 즉석에서 레시피를 생성합니다. 산업용 로봇 워크봇. 공장에서 반복 작업을 자동화하며 생산성을 높이는 기술이 주목받았습니다. 2. 스마트 홈 및 IoT. LG 스마트 미러. 거울 속 화면을 통해 날씨, 일정, 패션 코디까지 확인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특히 의류 매장에서 가상 착용 기능으로 활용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필립스의 AI 스마트 조명 시스템. 조명 색상과 밝기를 사용자의 심박수, 스트레스 수준에 따라 조정해 건강을 지원합니다. 3. 헬스케어 및 웨어러블 디바이스. 엘리 헬스의 호르모미터. 호르몬 수치를 주기적으로 측정하여 스트레스나 건강 상태를 분석합니다. 예를 들어 피로도가 높을 경우 생활 패턴 변경을 제안합니다. 웨어러블 혈압 모니터. 사용자가 일정 시간마다 알림을 받아 건강 상태를 즉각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4. 디스플레이 기술 및 TV. 삼성의 슬라이더블 디스플레이 TV. 필요할 때만 화면을 펼쳐 사용할 수 있어 공간 활용도가 높아졌습니다. 특히 소형 아파트나 협소한 공간에서 유용하게 활용될 전망입니다. LG의 투명 OLED 디스플레이. 자동차 창문, 상점 디스플레이 등 다양한 용도로 사용될 수 있으며 상호작용 기능도 강화되었습니다. 5. 게이밍 및 엔터테인먼트. 오디세이 OLED G8. 게이머를 위한 240Hz 주사율과 빠른 응답 속도를 지원하며 몰입감을 극대화한 제품입니다. PS VR3 헤드셋. 새로운 렌즈와 더 강력한 센서를 탑재해 게임 속 캐릭터와 직접 상호작용할 수 있습니다. 6. 모빌리티 및 자율주행. 존 디어의 자율주행 트랙터.
실시간 GPS와 센서를 통해 농업 작업을 완전 자동화하여 인건비를 절감합니다. 테슬라 로보택시. 2025년 말 상용화를 목표로 도시 내 교통 체증 해소를 위한 대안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도심 항공 모빌리티 UAM. 개인용 드론 택시가 프로토타입으로 공개되어 도심에서의 빠른 이동을 가능하게 합니다. 7. 스마트 글래스 및 AR VR 2분. 디지윈도우. 사용자 주변 정보를 실시간으로 분석하여 보여주는 스마트 글래스입니다. 여행 중 관광지 정보, 쇼핑 중 제품 정보를 제공합니다. VR 기반 스마트 교육 시스템. 학교에서 가상현실로 다양한 실습 환경을 제공하며 학생들의 이해도를 높이는 데 활용됩니다. 8. 지속 가능성 및 친환경 기술. AI 기반 재활용 관리 시스템. 폐기물을 AI가 스캔해 재활용 가능 여부를 판단하고 분리 작업을 지원합니다. 바이오 플라스틱 제품. 일회용품을 대체할 수 있는 친환경 소재로 식품 용기나 포장재로 활용됩니다. 9. 반려 로봇 및 companion device. 톰봇의 제니. 노인과 어린이를 위한 정서적 지원 로봇으로 음성 명령을 이해하며 반응합니다. 실버케어 로봇. 약 복용 알림과 응급구조 요청 기능을 통해 고령자의 건강을 관리합니다. 반려동물 로봇 펫봇. 진짜 강아지나 고양이처럼 행동하며 외로움을 느끼는 사람들에게 위안을 제공합니다. 오늘 살펴본 CES 2025의 혁신 기술들은 우리의 삶을 더 편리하고 스마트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어떤 기술이 여러분의 관심을 끌었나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해당 내용에 대해 더 깊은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